그러면 저희 오늘은 미얀마어 공부할 거예요. 오케이? 미얀마어 공부할 건데 니가 쓸 거예요. 니가 써. 어떻게 쓸까? မင်္ဂလာပါ 그 다음에 မင်္ဂလာပါ English 그 다음에 안녕하세요 하면 돼요. 오케이. 니니는 미얀마어 မင်္ဂလာပါ မင်္ဂလာပါ English 도 써요.ပြီးအမအောက်ကနေ 안녕하세요 써요. 네, 이렇게 첫 번째 မင်္ဂလာပါ 안녕하세요는 끝났고요. 어, 두 번째.
네.
끝났어? 하나.
ကျွန်တော်ကျွန်တော်ကြ K Y E ကြကြ no N E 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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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ကျွန်တော် ကျွန်တော်တော် ကျွန်တော်ပဲဖတ်ကျွန်တော်
ကျွန်တော် ကျွန်တော်ကျွန်တော် K Y E နဲ့ပဲရေးတယ်ကျွန်တော်
အောင်ရကျွန်တော်
이거 지금 방금 쓰는 거 코리아예요. 코리아. 한국. 이거는 저희 많이 쓰는 거죠. ကျေးဇူးတင်ပါတယ်. 이거는 감사합니다 말이에요. 이거는 또 이것도 많이 쓰는 거 저희 죄송합니다. တောင်းပန်ပါတယ်. 저희는 오늘 조금 뭐 여기 놀러 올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좀 알려주려고요. 그렇게 자세히는 뭐 모음, 자음 그렇게 하나하나 알려주는 건 아니고요. 그냥 잠깐 쓸 수 있는 정도 간단하게 소개해 줄 거예요.
어허. 어.
맞아요.
네. 저희 준비는 끝났습니다. 준비 이 어, 근데 준비는 많이 했긴 했어요. 저희 한자는 두 개씩 썼으니까요.
네.
네, 저희 수업 시작할게요. 선생님이에요.
니니입니다.
니니입니다. <laughs>
니니입니다. 네. မင်္ဂလာ ပါ
네, 처음 거는 မင်္ဂလာပါ 인사하는 거죠.
မင်္ဂလာပါ
음, 저희 이거는 뭐 누구나 인사할 때 쓸 수 있어요. 저희 뭐 안녕하세요랑 똑같아요. 그래서 뭐 이거 어린인지 뭐 다 မင်္ဂလာပါ ဆိုဘယ်လိုဖြစ်ဖြစ်လူကြီးတွေ아니에요. 어린인지 뭐 누구에게서 인사할 수 있는 말이에요. 아침, 점심, 저녁 상관없어요. 어, 만난 얘기냐 잠시 네, 다 쓸 수 있어요.
အကုန်
저희 호텔 갈 때도 뭐 မင်္ဂလာပါ 저희 미얀마에 있으면 이거는 많이 들릴 거예요. 아, 미얀마 마시 디자가 아니야.
네.
그러니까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거 မင်္ဂလာပါ.
아.
오케이, 하나 다음 거.
어, 그တွေ့ရတာဝမ်းသာပါတယ်
또 저희 뭐 인사하고 나서는 또 얘기해야죠. 뭐 만나서 반갑습니다. 그러니까 얘기하죠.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오케이. 음. <laughs> 딱 하면 뭐야?
တွေ့ရတာဝမ်းသာပါတယ်
맞습니다. တွေ့ရ တာ ဝမ်းသာ ပါတယ်.
ဒါ ဝမ်းသာ ပါတယ်
그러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다음 거. 저희 인사했어요. 인사하고 나서 저희로 자기소개. 자기소개로 간단하게 할 수 있게. 꼬자고 introduce.
네.
음, 오케이. 저희는 또 저는
ကျွန်တော်နာမည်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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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
အာ 네.
여기 여기만 여기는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 됩니다. 여기 blank에. 그럼 만약에 뭐 ကျွန်တော်နာမည် 니니라면 니니바. 근데 또 하나가 있습니다. 여기 저희가 썼던 거는 ကျွန်တော်라고입니다. 저희 미얀마는 제라는 거는 두 개 써요. 남자라면은 ကျွန်တော်, 여자라면은 ကျမ. 그러니까 근데 여기는 저희가 그냥 어, 남성분들이 저희 쓸 수 있게 ကျွန်တော်라고 썼어요. 만약에 여자, 여자분이 쓰고 싶으면은 여자라면 어떻게 써? 여자. 여자.
여자.
여자 뭘까? 이거는 뭐야? 남자.
아,မိန်းကလေးပြော 네.
응. 여자라면 뭐야?
ကျမ
ကျမ. 여자라면 ကျမ. 그러면 니니가 여자니까 니니가 한번 이거 이거 보세요. 니니.
အာကျမနာမည်နီနီပါ
네, 그렇게 쓰면 됩니다. 만약에 뭐 남자분이라면 ကျွန်တော်နာမည် blah blah 바 그렇게 쓰면 됩니다.
네.
다음 거 하나.
ကျွန်တော်ကကိုရီးယားလူမျိုးပါ
그렇죠. 자기소개하면은 뭐 어디에서 오는지 얘기해야 하니까 저는 한국 사람입니다.
한국 사람.
여기도 똑같아요. 여기 저희가 ကျွန်တော်라고 썼어요. 이거는 남자분이 쓰는 거예요. 여자라면?
ကျမ
네, 여자라면 ကျမ. 예.
네.
오케이. 여자라면 ကျမ. 그러면 ကျွန်တော်가 여기 중간에서 있는 그 코리아는 저희 코리아는 이거 한국 사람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ကျွန်တော်가 코리아 လူမျိုး လူမျိုး는 사람.
사람.
ကျွန်တော် ကျွန်တော်က 코리아 လူမျိုးပါ 바는 입니다. 그런 뜻으로 알고 계시면 됩니다.
네.
네, 다음 거. 또 이것도 중요해요. 그렇죠?
네.
Important.
Important. Yeah.
음, 저 여기도 이것도 많이 쓸 거예요. မြန်မာနိုင်ငံမှာဒါလည်းအများကြီးသုံးရ မှာပဲလေ။
네, တော့
저희 뭐 어디서 하더니 감사합니다. 저희 한국 사람들이는 감사 감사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ကျေးဇူးတင်ပါတယ် 한 번 더 해주세요.
ကျေးဇူးတင်ပါတယ်
감사합니다 말이에요.
네.
밑에 거는 네.
တောင်းပန်ပါတယ်တောင်းပန်ပါဆို 죄송 죄송합니다.
다음 죄송합니다. 어, 니도 알아요.
네.
지금 한국말 많이 늘었어요. 감사합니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는 ကျေးဇူးတင် ပါတယ်.
တင် ပါတယ် တောင်းပန်ပါတယ်
죄송합니다는 또 있어요. ကျေးဇူးတင်ပါတယ် 여기 미얀마도 여러 가지 있어요. 뭐 ကျေးဇူးတင်ပါတယ် ကျေးဇူးပါ ကျေးဇူး 그런 거 많이 쓰잖아, 그지?
네.
근데 제 생각에는 제일 예의 있게, 예의 바르게 얘기하는 거는 ကျေးဇူးတင်ပါတယ် ကျေးဇူးတင်ပါတယ် 알아. အရင်ကျေးဇူး ကျေးဇူးတင်ပါတယ် ကျေးဇူးပါ ကျေးဇူးလည်းရှိတယ်။
ကျေးဇူးပဲ
ဆိုတော့ငါဘာပြောလဲ ဖြေပါတော့ 음, 근데 ကျေးဇူးတင်ပါတယ် 제일 예의가 뭐 있는 표정이라서 이거 메모하면 됩니다.
အဲ့အဲ့အဲ့ဒါလေးပဲ
ကျေးဇူးတင်ပါတယ်. 네. 어, 또 이제는 저희가 친구 만났어요. 친구 만나면은 저희 뭐 이름이 뭐예요? 물어볼 거잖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해요?
နာမည်ဘယ်လိုခေါ်လဲ ဘယ်လို ခေါ်လဲ
နာမည်ဘယ်လို ခေါ်လဲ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그쵸? <laughs> 이니 알아? 이름이 뭐예요?
네.
이름이 뭐예요?
네, 제 이름이 미니미입니다.
오, 맞아요. 좋아요. <laughs>
<laughs>
또 많이 써. 비, 비 ဘယ်လောက်လဲ 그죠?
ဘယ်လောက်လဲ
ဘယ်လောက်လဲ 저희 뭐.
아
응. 어, 알아? 어, 한국말 알아?
아니야.
알아? 해봐, 해봐.
이 어, 아, 때문에 왜?
뭐야, 얼마예요? 어, 그지? 때문에, 어, 맞아요. 때문에, 어, 아, 나 배우는 건 알긴 아는데 뭐지?
<laughs> 얼마예요?
뜨는데 왜, 왜, 왜?
비싸요. 깎아주세요.
어, 맞아, 맞아. 얼마예요? 맞아. 기억나요.
얼마예요?
음, 얼마예요?
네.
ဘယ်လောက်လဲ 이것도 저희 뭐 미얀마에 오면은 또 시장에 갈 거잖아요. 그래서 어 영어로 쓰면 안 돼요. 나ဈေး 왔다 how much? No 안 돼요. 그러면 비싸게 할 거예요.
ဘယ်လောက်လဲ
그러면 ဘယ်လောက်လဲ 그지?
네.
아, အင်္ဂလိပ်လိုဆိုရင်ချင်းထည့်နိုင်တယ်။
ချင်းထနိုင်တယ်
그래서 조금 미얀마어 하는 그런 뭐 그런 모습으로 당당하게 ဘယ်လောက်လဲ 아, 오케이.
ဘယ်လောက်လဲတဲ့
좀 자신 있게 confidence 그렇게 하세요.
ဟုတ်ပြီ
ဘယ်လောက်လဲ 오케이. <laughs> 아까도 때문에 အေးလေတော့အင်္ဂလိပ်လိုပြောချင်း ခံနေရတယ် အေးလေကိုကမြန်မာလိုနေရကြရင်အဲ့လို ဘယ်လောက်လဲဆိုချင်းမထည့်ရတော့
ဟုတ်တယ် ဒေါ်လာနဲ့လာတော့ อืม မရဘူးမြန်မာပြည်ခုမှခြေချခြေချပဲမြန်မာစကားပြောတတ်တယ် အဲ့လိုဖြစ်နေ ရမယ်
음 저희 마이티비로 보면 그래요.
그래.
<laughs> 마이티비로 보면 미얀마 처음 와도 미얀마어 할 줄 알아야 해요. 오케이. 이거 이것도 중요해요. 이것도 시장에 가면 아무리 그래도 외국이니까 조금 가격이 그럴 수 있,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만 메모하면 할 수 있어요. ငါတို့မြန်မာပြည်မှာဘာဖြစ်နေရဈေးကနည်းနည်းလေးပိုနိုင်သေး foreigner ဆိုတော့ကိစ္စမရှိဘူးဒါမှတ်ထားရပြီ။
မှတ်တိုင်း ဈေးကြီးတယ် 자 비싸요.
Okay 가요. 응. 어, 맞아요. ဈေးကြီးတယ် 비싸요. 이거 딱 보면 그냥 비싸요 하세요. <laughs>ဈေးကြီး
비싸요.
비싸요. ဈေးကြီးတယ်ဘယ်လောက်လဲဈေးကြီးတယ် 오케이.
ဘယ်လောက်လဲဈေးကြီးတယ် ပါဈေး လျှော့ပေးပါ 자 깎아주세요.
하나 더 갈게요. 오케이. 이거 ဈေးလျှော့ပေးပါ 음, 맞아요. ဈေးလျှော့ပေးပါ 이거 저희가 지금 처음에 방송에 영에서 시장 갖고 처음에 응.
ဘယ်လောက်လဲ ဈေးကြီးတယ် ဈေးလျှော့ပေးပါ
응. 음. 오케이. 이거 세 개만 메모하세요. 오케이, nice. 아, 이거는 간단하게. 저희 가잖아요, 시장에. 어? 이거 주세요. 그거 주세요. 뭐 그렇게 할 거잖아요. 그러면 뭐예요?
다ပေးပါ
음, 다ပေးပါ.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그러니까 뭐 벌판 주세요. 핸드폰 주세요. 할 필요 없어. 그냥 다ပေးပါ. 이렇게 하면 돼요.
다ပေးပါ Yeah, just white notice and say that 다ပေးပါ
오케이? 맞지? 응. 발, 발, 응. 다ပေးပါ.ဟိုလိုရှေ့ရှေ့ဝေးဝေးဘောပင်နဲ့ဘာချက် စရာမလို no no 다ပေးပါ.
အာ 다ပေးပါ다ပေးပါ Just only one hand.
오케이. 그러면 돼요. 다ပေးပါ 다ပေးပါ 다ပေးပါ. 이니 한국말로 뭐야?
<laughs> 주세요. 다 다가 다 뭐 이거 아 이거 주세요.
그러면 이거 이거 주세요. 어, 이거 주세요. 니니 니니네 말한 이거 주세요. 나 코리아သွားရင်ဘာမှမလို 이거 주세요.
이거 주세요. 아 이거 주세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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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이거 주세요.
오케이.
<laughs>
Nice. 또 이제는 저희가 뭐 시장에 갔으면 이제 식당 갈게요.
네.
식당. 식당 갈 때 처음에는 이거 뭐예요?
메뉴ပေးပါ
네, 메뉴 주세요.
메뉴 주세요.
메뉴 주세요. 그래야 뭐 주문할 수 있어서 메뉴 주세요. 아, 메뉴 얘기하면서 니니အဲ့တော့စားသောက်ဆိုင်မှာသွားတော့ကွာတခုဟိုလို recommend ပေးရမယ်ဆိုဘာပေးချင်လဲမြန်မာ식당에 가면 뭐 뭐 먹으면 좋겠다 그렇게 추천하고 싶은 거 있어?
အော်စားဆိုရင်တော့ဒီမှာဆိုရင်တော့အမေအဓိကရှမ်းခေါက်ဆိုရင်မင်းကြီးတို့ အဲ့ဒါရော စားကြည့်စီနေ
응. ကိုရီးယားလူမျိုးစားရင်ဒါရှမ်းခေါက်ဆွဲမျိုးအဆင်ပြေနိုင်တော့တယ်ပေါ့ ရှမ်းခေါက်ဆွဲ 어 저도 그거는 인정해요.
อืมကြည့် နိုင်တော့
저희도 정통 카페요. 그 샨누대는 또 한국 사람들이 먹으면 되게 입맛에 맞을 것 같아요. 한 샨카우 샹카우스에 미얀마어로 샹카우스에 그냥 샨누대라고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중요해요. 나는 이지야 돼.
ဒီစပါ
지혜수와 이지.
야
오케이. 갈게요. 뭐예요?
ဒါရှိတစ်ခွက်ပေးပါ တစ်ခွက်ပေးပါ
시 တစ်ခွက် ပေးပါ. 이거는 물 한 잔 주세요.
물 한 잔 주세요.
한 잔 주세요. 어.
아
물는 ရေ.
물
ရေ는 물, 물는 ရေ.
예.
한 잔은 တစ်ခွက် 주세요.
물 한 잔 주세요.
오, 되게 니니가 한국말 배우면 되게 빨리 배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발음이 너무 좋아요. 이 왜? <laughs> 왜?
아니야.
아니 진짜 니니 아 별로 딴 더 니니 때문에ဆိုရင်ဖြစ်နိုင်တယ်။
တန်တော့ 자ကြိုးစား ပါ 다시 물
응, 뭐야 이거 다시. 한 잔.
한 잔 주세요. 물 한 잔 주세요.
오케이. 음, 맞아요. 또, 아, 이거는 미얀마 음식에 대해서 미얀마 음식 먹을 때 이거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또 한국 사람들이 고수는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နံနံပင်.
네, 네.
그치? နံနံပင်은 고수예요. 이거는 저희 미얀마에서도 이거는 문제가 많아요. နံနံပင် 싫어하는 미얀마 사람들이요 되게 많아요. နံနံပင် 좋아?
좋아.
어, နံနံပင် <laughs> 네. 어, 니니는 좋아하고요. 저희 어, နံနံပင် 뭐, 뭐, 뭐 하고 싶어? 얘기해.
네,ကြိုက်တယ်လေ 좋아요.
좋아해? 응, 좋아해. 맘만도 နံနံပင် 되게 좋아. 니니도 နံနံပင် 좋아요. 근데 နံနံပင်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 미얀마 사람.
초이.
진짜? 오, 초이가 နံနံပင် 싫어한대요. 왜? 어떻게 알아?
ဟိုခေါ်ပြောတော့သူ နာမည်မစားဘူးဟိုကပါလေအောက်မှာလေချင်းဒီပါဆက်တော့လေသူနာမည် မစားဘူးတဲ့ ဟုတ်လားဟိုကြည့်တာ အဲ့တော့စား တယ်ပြောတော့ကိုကြည့်တာတယ်
음. 어. ဟုတ်လား။ဒါမဲ့တော့သူစားတော့ 나 어. 에. 아, 뭐, 이래, 나မပေါင်းမပေါင်းတယ်မပေါင်းမပေါင်းမ ပေါင်းတော့ ဟုတ်တယ်မ ပေါင်းတော့อืมဟုတ်တယ်တချို့က နံနံပင် 되게 싫어하는 미얀마 사람들이 많아요.
အချင်းရ မှာမ ပါဘူး
그지?
อืม တော့မကြိုက် ညင်း ယူ မ နေနိုင်တာ လို့
လုံးဝမကြိုက် နံနံပင်ဆို ဘူးဆို no ပဲ อืมอืม 또 저희 재, 재밌는 거 얘기해 주세요. 해줄게요. နံနံပင်는 나는 무슨 뜻이냐면 이거 냄새 안 좋아요. 그지?
နေ ဟုတ်
နံနံပင် 냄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아 그, 그러니까 뭐 안 좋아하는 사람도 뭐 안 좋아할 만하네요. 이름부터 နံနံပင် 냄새 나는 야채, 냄새 나는 나무, နံနံပင် နံနံ의 ပင်.
န နန် ပင် 음 아니လို့ပါ
그냥 뭐 안 좋아할 수 하면 하네요. 아무튼 난난빼 이거 얘기해 주세요.
နန်တန်ပင်ဖယ်ပေးပါ
베비바노 빼주세요. 페비바 페예요. 페.
ဖယ် ဖယ် ဖယ်ပေးပါ
다시 얘기해 주세요. 페, 비바. 그것도 잘 얘기해야 해요. 제가 헷갈릴까봐 얘기하는데 넣, 넣어주세요랑 조금 비슷할 수 있어요. 그래서 페예요. 페. P, P랑 시작할 거예요. 페.
오케이
난난빼 페비바 고수 빼주. <gasps> 어떡해요. 제가 잘못 썼네요. 이거 고수 주세요 아니에요. 고수 빼주세요.
စားလေလေးလေ
어떡해요. 제가 지금 미얀마어 헷갈릴까봐 그랬는데 제가 잘못 썼네요. 죄송합니다. 고수 빼주세요.
ကိုစစ်
하나 갈게요. 자, 식당에서 이거 얘기만 하면 식당 아줌마들이 되게 좋아할 거예요.
စားကောင်းတယ် 맛있어요.
맛있어요. 사가운데.
စားကောင်းတယ် 맛있어요.
싸는 저희 먹다라는 뜻이에요. 가운데는 좋아요. 그래서 먹기가 좋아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음, 그 다음 거 하나 주세요.
စား ကောင်းတယ် 아ကောင်းကောင်းစားပါမယ်잘 먹겠습니다.
해주세요. 오, 맞아요. 사가운데는 알아? 사가운데 뭐야?
စား ကောင်းတယ်ဟိုခုလေးရော ခုလေးအာဟိုဗါလဲ
응. 응. 응.
အင်းအင်းမေ့သွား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ချက် ဘုံတော့ဖြစ်နေ
맛있어요. 이거는 뭐야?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깡깡 사밤에 깡깡 잘 맛있어요.
맛있어요.
사밤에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더စားပါမယ်
네. 자, 이거 너무 맛있어. 하나 더 주세요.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ထပ်ပေးပါ
탭비바 이거 주세요. 더, 더 주세요. 탭비바 더 주세요.
더 주세요.
탭비바.
ထပ်ပေးပါ
음, 저희 뭐 무든지 뭐 사, 근무든지 또 탭비바 하면 돼요. 그러면 더 넣어줄게요.
အက ရှင်းမယ်
마지막 심해. 저희 밥 다 먹었어요. 시, 식당에서 계산해야 하잖아요. 그러면 심매라고 하면 돼요. 심매.
မဲ
두가 두 글자요. 심매. 계산할 거예요. 계산할게요. 그렇게 하면 됩니다.
네.
자, 이것도 emergency. Emergency 될 수 있잖아요. 그치?
네.
사람이니까 어떻게 갔다가 급한 일이 생겼어요. 그러면 어떻게 얘기할 거예요?
네. အိမ်သာဘယ်မှာလဲ
화장실 어디예요?
이것도 되게 제 생각에 뭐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အသုံးဝင်နိုင်ပါတယ်နော်
တော့ဝင်နိုင်ပါတယ်ဝင်နိုင်ဝင်ပါတယ် ဝင် ဝင်ပါတယ် အာ
အသုံးဝင်ပါတယ် 사용할 거예요. 이것도. <laughs> 네, 그래서 뭐 저희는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몇 가지는 소개해 줬어요. 그냥 니니도 고생했습니다. 니니도 한국말 많이 배웠지? အဲ့နာပဲ말해서 이제 코리아로ပြောတာ 화장실.
네. 화장실 어디요?
화장실 어디예요? 어디는 어, 어디는 안 돼요.
어디예요? 어디예요? 아,
그러면 화장실 어디예요?
화장실 어디예요?
어디예요? အိမ်သားဘယ်မှာလဲ 네.
네.
네, 그러면 저희 오늘은 이렇게 많이 준비했고요. 다음에 또 한번 이렇게 콘텐츠 한번 제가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미얀마에서 뭐 좋아요, 안 좋아요, 싫어요, 좋아해요, 추워, 더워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런 걸 더 많이 많이 쓰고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အော်မြန်မာမှာအေးတယ်ပူတယ်ဒီလား မိုးရာသီပါနွေရာသီအကုန်အများကြီးရှိသေးတယ်နောက်ခါကျရင်တခါထပ်ရေးပြီးတခါထပ်တင်ပေးပါမယ်လို့ 오늘은 저희 니니 선생님이에요.
아니. 네. 네.
니니 선생님 고생했습니다.
네.
네, 여기 이거 많이 썼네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잠깐만. 아, 아, 야, 이거 봐.
ရမယ်။